신세계프라퍼티가 사업 계획안을 냈지만 사업자로 선정된 것은 아닙니다. 서진건설의 사업 포기로 어등산 개발이 원점으로 돌아간 만큼 광주시는 다시 공모 절차를 밟아야 하는데요. 상가 면적 제한 규정을 없애고 사업자의 자율성을 보장하는 방식으로 공모 지침을 바꾸기로 했습니다. 보도에 최혜진 기자입니다.
광주시가 이천십구 년 공모 당시 민관위원회 협의로 만든 어등산 관광단지 공모 지침입니다. 상가 면적은 이만 사천 제곱미터, 휴양과 운동, 공공편익시설을 이십일만 제곱미터 이상으로 제한했습니다. 공익성을 높이기 위해서입니다. 이 지침에 따른 사업자 선정이 무산된 상황. 광주시는 새로운 사업자를 찾기 위해 이 같은 공모 지침을 없애기로 했습니다. 광주시가 기준을 제시하는 공공공모가 아닌 민간 사업자들이 구상한 사업 제안서를 기준으로 심사를 통해 우선 협상 대상자를 정하겠다는 겁니다. 부산 오시리아 관광단지의 일부 개발 사업 때 추진한 절차로 관광진흥법 사업에 민간투자법 구조의 공모 방식을 이용하는 겁니다. 먼저 복합 쇼핑몰 건립을 제안한 신세계 프라퍼티는 물론 다른 사업자들도 공모할 수 있습니다. 광주시는 조만간 공모위원회를 꾸려 공모 절차를 확정할 예정입니다.
여러 가지 수익성, 개발 방식의 여러 가지 한계, 광주시는 민간의 자율성과 창의성을 충분히 보장하면서 동시에 공공성이 조화를 이루는.
공모 방식이 달라지면서 공익성 담보를 위한 광주시의 협상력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신세계 프라퍼티가 제안한 상가시설 면적은 기존 공모 지침의 여섯 배에 달합니다.
교통 문제, 소상공인 문제 똑같이 다 문제가 될 거기 때문에 기회이긴 하지만 그 기회를 얼마나 현명하게 이해 당사자들하고 풀어갈 건지는 이제 단체장의 그 능력에 달렸다고 봅니다.
신세계 측도 참여하면서 광주시의 복합쇼핑몰 계획안을 낸 사업자는 현대를 포함해 두 곳으로 늘었습니다. 경쟁이 붙으면서 광주와 인근 지자체의 구매력을 고려한 각 업체들의 셈법도 복잡해졌습니다. 속도를 내고 있는 복합쇼핑몰 유치, 대선 공약인 국가 지원 확보도 핵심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KBS NEWS 최진입니다.